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늘을 살아갈 힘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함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아멘. 소중한 것을 지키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의 마음이 다르다고 합니다. 개구리 올챙이 시절 잊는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성공하고 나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그만큼 첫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덜 소중한 일로 인해 진짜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이가 한둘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의 흐름이 어떻게 변하더라도 결코 우선순위를 바꾸지 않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등극할 때는 초라하고 보잘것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높여주셨습니다. 이제 강한 힘을 가진 왕이 되었고 주변국들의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강력한 왕으로서 해야 할 일들도 많았습니다. 바쁜 국무를 수행해야 했고 전쟁을 치러야 했으며 백성들을 위해 바른 정치와 정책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과 하나님 성품을 묵상하면서 먼저 감사함으로 자기 인생을 장식하길 원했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축복과 은혜를 경험한 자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은총을 더 소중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을 향한 변치 않는 믿음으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영적인 우선순위를 잘 지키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